오늘도 연습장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은 와이프 아, 헬로 사디카 와이프 세 번째 레슨을 받으러 온 날이고요. More turn. Bring back to this. Ah, you... 아, you mean uh, I... yeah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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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 Ah, you ah. have to come back to this? Ah, oh, okay. more? <laughs> <laughs> back to the line. Keep the right side straight. speak. <laughs> yes. <laughs> One feedback. back. Mm, okay. Feel like. 제가 지금 마이크를 하나 찾는데 네, 소리가 어떤지 모르겠습니다. 와이프는 지금 이제 막 복습을 어공잘 가네. Change this a little bit. Using h Easy hit to the left, set up. I don't like S curve. 막, 안 좋아. Okay. Mm. Mm. Belly. Mm. 아, set up 할때 이렇게 oh. S 라인이 있는 게 아니고 oh. 복근의 no. 코어에 힘을 줘서 안으로 말리는 S 느낌으로. Right. Right. Yeah. How to move? 자 이제 하체를 쓰는 방법. 지금 얼리 익스텐션이라는 게 이제 엉덩이가 yeah. 앞으로. 쑥 내미는 동작인데, 저도 마찬가지고, 아마추어들이 골반을 돌리려고 하는데, 골반이 돌아가지 않고 엉덩이를 앞으로 내미는 동작이에요. 셋업 때 여기 이제 체가 닿아있는데, 네, 끝까지 이게 떨어지면 안 돼요. 그러려면 진짜로 하체를 완전히 돌려주셔야지. 그래서, 그렇죠. 그렇죠. 지금 하체 잘 돌렸네요. 음. 네, 노 S c 캡. 그렇 e The biggest thing is before you swing, you breathe out. 세트업하고 이제 백스윙 올라오기 전에 숨을 내쉬래요. 후 하고 앞에 무거운 질문 질문 있는 것처럼 내 네, 지금 와이프가 잘했는데 등이 살짝 안으로 말리면서 복근에 힘이 들어가야 돼요 코어에. 자, 이게 오늘 배운 것 중에 하나고요. 네, 셋업하고 백스윙으로 올리기 전에 숨을 후하고 다 내쉬고 그 다음에 이제 스윙을 하는 거라고 합니다. Your picture, e e e 음, 그 닭날개 스윙이 보였었어요, 와이프한테. 네, 이거는 상당히 흔하게 볼수 있는 드릴인데 드라이버 샤프트를 잡고 이제 스윙을 하다 보면 왼쪽에 그립 부분이 걸리잖아요 네 그래서 왼손을 구부릴 수가 없어요 저 연습을 하면 왼손 팔꿈치가 히팅 이후에 빠지는 것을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네 You can practice at home with this 3 4 Yes, I love like this. Ah. Yes, beautiful. This will help you to know where the hand is. 허리, 다리, 허벅지, 뭐 발꿈치, 어깨, 갈비뼈 이런데 다 당겨요. 웨이트 트레이닝 하는 게 따로 있어서 골프는 우리가 평상시에 쓰지 않는 그런 근육들이기 때문에. 진짜 이렇게 1시간만 연습하면 골병 납니다 음 조금 고쳐졌네요 예스 공 치러 갑니다 24시래요 아우 해저드로 빠져버렸네. 지금 캐리로 빠진 거니까 150 정도는 그냥 나가는 거죠. 자 지금 이렇게 셋업을 하는 동작 동안 네, 숨을 후 하고 다 내뱉고 네, 그 다음에 백스윙을 시작해야 된다고 합니다. 아우 나이스. 네 지금 와이프는 와이프대로 레슨을 잘 받고 있고 오늘 세 번째 영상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서. 아, 전화 안 받네. 한류스타 또 친구 있습니다. 제가 전화 한번 또 해볼게요.